이 영상은 2022년 충청남 다시 한번 할게요. 성우를 공부하고 있고요. 성우를 공부하면서 우리 당진 내숭이라는 그 연극 극단의 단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본업으로는 이곳 저기 제본, 복사, 문구점을 하고 있는 유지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2016년도에 여기 당진에 왔는데요. 천안에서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이곳에서 와서 올해로 7년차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좀 뭔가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뭔가 회사를 다니는 거 말고도 좀 다른 걸 한번 도전 한번 해보고 싶었고, 앞으로도 뭐 또 다른 거에 도전할지도 <laughs> 모르겠어요. 네. 성우 공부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요. 한 올해 초 정도? 올해 초 정도부터 이제 성우에 관심이 생겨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일단 첫 번째 이유는 뭔가 그 아들한테 좀 아빠도 뭔가 도전을 해서 잘할 수 있다라는 걸 한번 보여주고 싶었고요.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코로나 시기 2년 동안 되게 어려운 시기였는데, 그 어려운 시기 동안 좀 자괴감도 들고 했는데 제 생활에 있어서도 좀 활력소도 좀 찾고 싶었고, 뭔가 도전을 해서 뭔가 좀 자신감을 좀 얻고도 싶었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찾다 보니까 이렇게 성우를 도전하게 됐어요. 4월 달에 시험을 봤는데 그걸 준비하면서 연기적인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당진에서 좀 실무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좀 배울 수 있는, 연기를 배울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이렇게 찾다 보니까 내숭이라는 그런 연극 극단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 6월 달에 제가 단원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 단막극 페스티벌 공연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8월 20일 날 문예전당에서 하는 단막극 페스티벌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뭐 지금도 계속 공연 준비를 하고 있고요. 거기를 준비를 하면서 이제 조그마한 신을 역할을 맡게 되고, 또 단막극 페스티벌에서 그 중간중간 극과 극 사이 중간중간 사회를 또 맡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8월 20일입니다. 8월 20일 문예전당 단막극 페스티벌입니다. 많이 예매해주세요. 성우 공채 시험은 1차, 2차, 3차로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1차는 비대면 시험이에요. 저희가 녹음을 해서 이제 파일로 방송국으로 이제 보내는, 거기서 이제 합격이 되면 2차부터는 이제 KBS 방송국으로 가서 대면으로
어,
보통 문제를 일으키는 건 프로의식 없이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인데 여긴 오히려 점장님이 문제를 일으키네요. 야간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전우진 씨였던가요? 뭐 이런 대사였던 것 같아요. 아직 9살이기 때문에 성우라는 이런 개념을 정확히 몰라요. 성우라는 분야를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이게 아빠가 녹음했다고 하고 이게 유튜브 같은 거 틀어서 들려줬는데 어? 아빠 나오네? 근데 얼굴이 안 보이네? 아빠 얼굴은 왜 안 나와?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다음에는 얼굴도 나오게 아빠가 더 열심히 할게.
어,
이렇게 얘기해 줬던 것 같아요.
우리 아드님에게도 한번 <laughs> 영상 편지를 한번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연기도 하고 연기도 공부하고 성우도 공부하고 이렇게 무언가에 도전을 할 수 있게 곁에서 많이 응원해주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 와이프, 우리 아들, 딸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네. 사실은 조금 더 배우고 하려면 서울이나 이렇게 대도시로 나가서 학원도 다니고 스터디도 다니고 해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한 게 이게 본업도 해야 되고 해서 그러지 못해서 그래서 이런 인터넷 매체를 이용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일단 뭐 여러 분야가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조금 관심이 있는 문화예술 분야 이 부분에서 좀 더 발전이 됐으면 좋겠어요. 사실 본업 우리 제본 문구점이 일단은 잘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제가 공부하고 있는 성우나 연기, 연극 또 열심히 공부해서 조금 더 좋은 실력으로 우리 당진 시민 여러분들한테 많이 좋은 무대, 좋은 목소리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당진시 청년을 위한 여름 영성장을 대여해드립니다. 사용 이틀 전에 신청하면.
이 영상은 2022년 충청남도 지역 언론 지원 사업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